필수예제 7번 볼게요. 자, 7번 보시면 될 거고, 자, 이 문제는 선생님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얘는 뭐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하냐면, 보통 학생들이 이걸 보면 이제 fx는 선생님 2x라고 하면 안 될까요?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얘를 2x라고 하면 맞기는 해요. 근데 그렇게 풀어서 틀리게 내면 틀리게 낼 수 있어요. 그래서 뭐라는 거냐면은 얘는 얘가 왜 있냐면은 이 꼴로 만들란 얘기야. 얘를 이 꼴로 만들라는 얘기야. 그러면 x분의 fx가 되려면은 분자 분모의 0으로, 아니 x로 나눌 건데, 자, x가 0으로 간다고 하면 x가 0인 거야, 0은 아닌 거야? 가까이 가는 거지 0은 아닌 거지. 그래서 x로 나누는 거야, 분자 분모를. 그럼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x로 나누면 3x 마이너스 x분의 fx가 될 거고, 분자는 2x 플러스 x분의 5 fx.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얘 수렴하는 거 알고 얘도 수렴하는 거 아니니까 극한을 따로따로 다 줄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극한 계산하면 얘는 0이고 얘는 뭐냐면은 여기 있네. 수렴한대. 이거 2, 얘도 2인데 5가 있어서 10으로 바뀌는 거야. 따라서 답은 0 빼기 2분의 0 더하기 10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알겠죠? fx 절대 구하는 문제 아니에요. fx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찾는 게 필수예제 7번인 거고, 꼴 만들어주는 거. 이거 뒤에 <coughs> 여러분들이 이거 잘못 알고 있으면은 뒤에 계속 잘못되게 문제를 풀거든요. 꼭 이렇게 똑같은 꼴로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 다음 8번 볼게요. 자, 비슷한 건데, 자, 이번에는 여기가 fx가 아니야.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바꿀 거야. 누굴 바꿀 거냐면은 x-1을 하나의 문자, 또 다른 문자로 바꿀 건지, 또는 여기를 x-1로 바꿀 건지 하는데, 이게 더 쉬워요. 마찬가지 얘 꼴로 만들어주는 거야. 똑같아. 얘를 이 꼴로 만들어주는데 내가 치환을 한번 이용할게. 자, 이거는 처음 하는 거니까 잘 봐봐요. limit x의 변수였는데 t로 변수가 바뀐 거야. 근데 x가 1로 간대. 그럼 x가 1로 가면 t는 결국에는 어디로 가는 거야? X가 1로 가면 t는 0으로 가는 거라서 여기가 t가 0으로 바뀌는 거고, 얘는 ft로 해서 2구나. 그럼 이거 보고, 자, 이거 계산할 거다. 바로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은 자, x가 0으로 가. 근데 얘는 선생님 t가 0으로 가는데요. 근데 얘랑 얘랑 꼴이 같은 거죠. 단지 여기가 미지수가 t인 거랑 x인 거랑 차이점이지 x가 0으로 가고 fx를 구하는 거나 t가 0으로 가는 건데 ft나 결과는 똑같아요. 그래서 얘 계산하면은 2니까 분모는 6-1분의 여기 2 대입해서 4 플러스 1로 계산해 주는 거예요. 괜찮아요? 이렇게. 그래서 마찬가지 꼴 만들어주는 건데 변수가 좀 달라도 모양 형태만 같으면 얘네는 같은 값으로 수렴하는 거다라고 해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9번으로 갑시다. <coughs> 9번 보면은 문제 0분의 0꼴이라 써져 있긴 하지만 사실 우리가 이 문제를 풀면서 아, 얘 0분의 0꼴이구나 이걸 생각해 줘야 될 거고, 자, 얘는 극한값을 구하시오야. 그럼 극한값이 있단 얘기인 거고 0분의 0꼴인 부정형을 확인해서 약분해서 x에다가 3 대입하면 될 거야. 봐봐. 1번은 바로 계산해 볼까? 이거 인수분해하면 x-3 곱하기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9만 남을 거거든. 괜찮아요? 바로 약분한 거. 그래서 3 대입해서 얘는 27이다. 이렇게. 자, 마찬가지 2번. 자, 1 대입하니까 분모도 0, 분자도 0이야. 그러면 또 마찬가지 인수분해 해주면 돼. 분모는 x-1, x 플러스 1. 분자는 x-1이 무조건 인수로 있을 거고 조립제법을 하든 바로 인수분해를 해도 상관없어요. 계산하면 플러스 x 플러스 2가 돼서 약분하고 1 대입해서 2분의 4네, 4. 2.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3번 보면 3번은 0분의 0꼴은 됐어. 근데 루트 근호가 있으면 아까 내가 뭐라 그랬냐면은 유리화하는 거 생각하라고 했어요. 거의 대부분 근호가 있으면은 유리화를 활용하더라. 그럼 분자 분모에 뭘 곱할 거냐면은 분자에 있는 근호가 있는 거에 켤레를 곱하는 거야. 여기에 플러스 2를. 그러면 분모는 2x, 분모는 요거를 곱해준 결과까지 쓸 거예요. 그러고 나서 분자를 전개하면 뭐가 될 거냐면은 4 플러스 x 합차 공식인 거야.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2x에 여기는 그대로 쓸 거예요. 이렇게. 그러고 보니까 계산하면은 없어질 거고 x 0 나오게 하는 애가 분명히 없어지게 될 거예요. 0분의 0꼴은 이게 목적이에요. 0 나오게 하는 부정형을 약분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분모는 2 곱하기 0 대입하면은 2 플러스 2 나올 거고 분자는 다 약분돼서 1 남아서 답은 8분의 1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9번, 10번.
자, 이제 많이 한 계산들은 좀 넘어갈게요. 자, 우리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걸 알았어. 그러면 바로 찾을게요. 분모랑 분자랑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의 계수비로 3분의 2. 근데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x가 무한대로 가는 거를 꼭 확인하고 찾아. 이따 5번은 다르게 할 거라. 2번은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0으로 수렴할 거고, 3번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 무한대인데 발산인데 최고차가 플러스니까 양의 무한대로 발산. 자, 4번은 자, 이제 비교할 건데 뭘 비교하냐면 차수를 비교할 거다. 근데 루트가 있으면 뭐 하라 그랬어? 유리화. 자, 분모에 이거 곱하게 되면 뭐 남을 거냐면은 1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이 될 거예요. 맞나요? 마이너스 1이네요. 요거 곱한 거니까 여기에다가. 그래서 x제곱이 남았는데 얘가 없어지고 1차만 남을 거고요. 그럼 남는 거 한 번만 다시 쓸게요. 요거예요. 자, 그럼 이거 갖고 찾는 방법은, 자, 차수를 볼 건데 이거다. 분모 1차지. 분자는 x제곱인데 루트가 있어. 최고차만 볼 거야. 그러면은 얘도 몇 차랑 같은 거야? 1차랑 같은 거라. 루트 x제곱이라서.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비라 그랬으니까 분모 1분의 분자는 루트 1이라고 쓰면 돼요. x제곱의 계수가 1이라서 루트 1 이런 식으로. 얘는 어차피 상수는 필요 없고 이런 식으로. 최고차의 계수비만. 그래서 요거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번. 5번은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양의 무한대로만 했는데 음의 무한대로 발산이야. 그러면 저거 가지고 찾을 수도 있지만 나는 보통 이제 함정이 많아요, 저런 거는. 그래서 치환을 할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x 대신에 t로, 또는 뭐 x를 마이너스 t로 대입한다라고 해도 똑같은 말인 거고요. 변수가 바뀌었다? 원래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갔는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다? 그럼 t가 어디로 가는 걸로 바뀔까? <coughs> X가 마이너스 무한대야. 그럼 생각해봐. X가 마이너스 무한대야. 그럼 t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 무한대로의 발산으로 이렇게 바꾸란 얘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요 안에 있는 값만 이 마이너스 플러스 t제곱이에요. 제곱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플러스고, 마이너스 3분의 분자는 마이너스 4 t가 될 거야. x 대신에는 마이너스 t를 대입했으니까. 그러고 나서 또 최고차를 보는데 최고차는 자, t제곱에 루트 있으니까 1차. 얘도 1차야? 그럼 답은 루트 최고차 계수비 1분의 마이너스 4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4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치환을 해서 다시 한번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잘 염두에 두면 될 것 같고, 11번 봅시다.
자, 11번 극한 조사하래요. 자, 이거 이제 바로 할까요? 2차 함수야. 답 뭐예요, 이거? 그냥 무한대 괜찮아요? 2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거. 자, 루트가 있으면 뭐 해봐야 되냐면 유리화. 그러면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될 거고요. 합차 공식 했으니까 x 플러스 1 마이너스 x라서 분모의 차수가 더 커서 얼마로 수렴하는 거야? 0으로 수렴할 거다. 이렇게. 됐죠? 12번. 그래서 꼴을 자꾸 생각해서 찾아내야 돼요. 자, 첫 번째 것도, 이거 아까 거의 비슷한 거네. 0으로 가면은 발산할 거예요. 발산한 거 곱하기, 그 다음 0 대입하면 0이죠. 그래서 0꼴. 무한대 곱하기 0꼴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 그럼 어디를 계산하라 그랬냐면은 0꼴인 여 뒤에를 통분할 거예요. 그러면 통분하게 되면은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에 x 플러스 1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고 남는 거 볼게. 그러면 분모는 x 플러스 1이고 분자는 1 빼기 1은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x랑 약분해서 마이너스 1 남을 거예요. 그래서 답은 0 대입해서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마찬가지. 두 번째 것도 무한대 곱하기 0꼴이라는 거를 알아내야 돼. 이거 극한 구하면은 분모랑 분자의 차수가 같지? 그래서 계수비가 1이라서 0 나올 거예요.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0꼴 될 거고, 그러면 0 나오는 꼴을 통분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루트 x 플러스 1분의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분자가 루트의 차로 있어서 얘는 유리화 할 거예요. 분자 분모에 똑같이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을 곱할 거고, 그럼 분자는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남는다. 이렇게. 그러면 분모는 이렇게 돼요. 얘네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x 플러스 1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돼. X 있어서 마이너스 2x. 그럼 분모의 차수 몇 차야? 1차 괜찮아요? 이거 루트 x제곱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1차. 그래서 최고차 계수비 루트 1이 될 거고, 여기에 계수 1 나올 거고요. 분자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 헤이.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 아마 여기까지가 이제 함수의 극한에 관련된 거고, 뒤에 더 있어요. 31쪽 봅시다. 31쪽.
필수예제 13번 보면 이제는 앞에서 했던 내용을 가지고 자, 정해지지 않은 계수 찾는 거예요. 미정계수를 찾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보니까 이제 극한을 구해보니까 분모가 0으로 됐고 0으로 0으로 간다라는 거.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돼. 왜? 4분의 1로 수렴하기 때문에 a 플러스 1 마이너스 b가 0이다. 0분의 0꼴 부정형이 돼야 돼서. 그래서 b 대신에는 루트 a 플러스 1을 대입할 거고 a, b를 찾는 게 여기 목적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분자는 그대로, 분모는 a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1이 될 거고, 우리 0분의 0꼴이 되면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유리화 해주는 거예요. 유리화는 요 밑으로 갈게요. 분자 분모의 부호 반대인 걸 곱할 거야. 루트 a 플러스 x 더하기 루트 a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 똑같은 걸 곱하게 되면 합차 공식 때문에 앞에는 플러스 뒤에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루트가 사라지겠죠. 요거 곱한 거야, 분자 분모에. 그러면 사라지는 게 a가 없어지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0분의 0꼴 되게 하는 거 이렇게 약분될 거라서 분모는 x에다 1 집어넣으면은 2배의 a 플러스 1이 될 거고, 그 다음 분자는 1 남아서 이 결과가 4분의 1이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a는 얼마다? 1이 아니라 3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 a가 3이면 b는 2다. 이렇게 해서 a, b 값 구하는 방법이 될 것 같고, 자, 2번 문제도 마찬가지 보면 이거는 1번이었고 2번도 마찬가지. 분자 분모에 2로 가는 극한을 보니 분자가 0이야. 근데 극한값은 0이 아니기 때문에 분모, 즉 분모에도 2를 대입하면 0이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서 우리가 b 대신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를 대입하고 찾는 방법이 있어요. 조금 이따 다른 방법도 하나 볼게요. 그래서 대입해주면은 자, 분모는 얘를 대입하면 무조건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야 될 거야. x-2. 요거 대입한 거야, 이 b 대신에. 그래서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가 들어간 거고, x-2로 인수분해가 돼서 x 플러스 a 플러스 2가 될 거다. 그래서 약분 하고 나면 x에다 2 집어넣어서 4 플러스 a분의 1이 될 거고, 결과는 3분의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1, a가 마이너스 1이면 b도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그렇죠? 그래서 부정형을 이용한 계산을 했을 때 이런 것들 찾아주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문제로 갈게요.
14번. 14번을 변형해서 수능이나 모의고사나 내신이나 다 많이 나오거든요. 자, 첫 번째 먼저 보면은 fx는 몰라. 근데 분모는 2x제곱으로 시작하는 다항함수야. 그래서 내 1로 수렴한다는 얘기는 아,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아서 수렴하는 값이 1이구나. 그러면 fx하고 차수가 같으면서 계수비가 1 나오려면은 이렇게 생겨야겠구나 라는 것을 찾아 나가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음 힌트를 보니까 2 집어넣으면 분모가 0 나와. 그런데 1로 수렴하니까 f2가 0이라서 인수를 가지고 있다라고도 바꿔 설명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fx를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나는 이렇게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꿔볼까? Fx는 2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계수가 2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fx식을 이렇게 만들고 찾아볼게요. P를 찾으면 되거든. 그래서 2로 가는 극한을 분모 인수분해하면 x-2, x 플러스 1이고 분자 그대로 fx 거 대입해줘서 이렇게 만들 거고요. 그 결과가 1이다. 약분 x-2, x-2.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분모는 3, 분자는 2배의 2-p가 1이라서 얘는 3, 2분의 3 나오려면은 p가 2분의 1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fx 값을 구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x에다 0 집어넣으라고 그랬으니까 답은 f0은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p에다가 2분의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서 정답은 2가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요런 유형은 수능이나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fx 잘 찾는 연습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15번. 자, 첫 번째 거 먼저 볼게요. 자, 얘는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해서 fx의 극한을 구해보래요. 그러면 내가 이 부등식의 양쪽에 limit로 계산하란 얘기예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3x제곱 플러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다 limit를 똑같이 취해줬으니까 여기에도 극한 붙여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쪽은 다 쓸 필요 없을 것 같아. 최고차 계수비만 알면 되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라서 얘도 계수비 3분의 1, 얘도 계수비 3분의 1. 따라서 이것은 얼마로 수렴한다? 3분의 1로 수렴한다. 요거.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2번은 이번에는 등호가 없어. 근데 극한 구하면 등호 생긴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식이 이번엔 좀 복잡해. 그래서 내가 뭘 할 거냐면은 요 식을 이 꼴로 만든 다음 극한을 하는 거야. 즉 양변을 제곱하고 그 다음에 뭘로 나눌 거냐면은 x제곱 플러스 1로 나눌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의 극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 그러면 똑같이 다 극한을 구해줄 거고 등호가 없던 거에 등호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최고차 계수비로 하면 되겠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최고차 계수비 1분의 3의 제곱인 9예요. 그 다음에 얘도 9네. 따라서 얘도 얼마다? 9다. 이렇게 해서 구하는 게 샌드위치 정리를 활용해서 찾는 방법이 될 거예요. 자, 16번 문제를 보면 정사각형이고 넓이를 SA래요. A에 대한 식으로 만들란 얘기고요. 그거의 극한을 구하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먼저 얘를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될 건데, 한 변의 길이 어떻게 찾을 거냐면 내가 여기 좌표 하나를 t라고 잡을 거고, 그러면 얘네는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아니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이거다. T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at 제곱 플러스 a가 한 변의 길이야. 요 길이죠, 지금 이거. 근데 그게 누구랑 같아야 되냐면은 가로의 길이랑, 즉 2t랑 같아야 되는 거죠. 따라서 at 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a가 0 나올 거고, 내가 궁금한 건 t 값이거든. t는 그러면 얼마냐? 이걸 구할 거예요. T는 a분의 짝수 공식이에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라서 이렇게 될 거고, <coughs> t는 양수기 때문에 플러스가 돼야 될 거야. 이렇게. 따라서 넓이 SA라고 하는 값은 얘를 뭐 하는 거야? 제곱하는 거죠.
이게 한 변의 길이가 될 거고, t 맞죠 이거? T. 그러면 이게 t 값인 거고, 우리는 넓이를 구하려면은 어디다 대입하냐면 여기다 대입하기 복잡하니까 여기 대입해서 2t에 제곱할게요. 그러면 여기에 이게 지금 한 번 더 쓸게요. 얘는 2t의 제곱이 정사각형 넓이인데 그럼 4t 제곱이 돼야 되는 거고, 4 곱하기 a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a의 제곱을 제곱한 거에 극한을 구해라 이거예요. 됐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 보면 이제 <clears throat> a가 무한대로 갈 거고, 그 다음에 SA 대신에 이 식을 쓰는 거예요. 계산해 볼까? 분모는 a 제곱이고 4를 곱할 건데요. 여기 4를 여기다 쓰자. 이 안에 거 전개해서 쓸 건데 제곱 더하기 이거니까 2 플러스 a 제곱을 쓸 거고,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2배 해줄 거니까 마이너스로 될 거예요. 이렇게 되네요. 자, 이걸 보고 이제 우리 계산해 보면은 분모 무한대로의 발산, 분자도 무한대인데 여기 빼기가 돼 있네요. 괜찮아요? 그래서 얘네를 뭔가 계산을 하려고 우리가 접근을 할 건데 최고차 계수비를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최고차 계수비 쓸 수 있죠. 분모 2차, 분자 2차, 얘는 1차가 될 거야. 그러면 계수비는 요거 1분의 계수 1에다가 여기 4를 곱해서 4로 정답 4로 바로 바꿀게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뭔가 유리화하는 게 아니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최고차 계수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계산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필수예제 16번까지 해서 쉬었다 갈게요.